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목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삼성중공업 주님들 아침에 눈을 뜨시면은 제 방송을 보시게 될 텐데요. 성탄절을 맞이해서 엄청난 희소식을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새벽부터 제가 출근을 했습니다. 좋은 소식을 가지고 우리 주님들께 삼성중공업 사만 원 갈 수밖에 없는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새벽부터 출근한 이 고래선장을 위해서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삼성중공업 주임들, 아, 삼성중공업 지금 최근에 줄줄줄 새가지고 짜증 많이 나셨죠? 금요일 장이 시작되면서부터 십이월 일, 이, 삼월로 이어지는 불장 한번 만나보시겠습니까? 금요일에 미친듯이 상승할 수도 있겠는데요. 제 방송 잘 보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십이월에는요 삼성중공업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내년부터는 삼성의 시대가 열릴 거거든요. 오늘 그 이야기도 해드릴 거예요. 오늘 방송에서는 선물로 삼성중공업도 보지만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이 종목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이 번개 차트 하단에서는 상승률이 굉장히 세다는 거 제가 선물로 오늘 이 종목을 방송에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방송은 절대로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제가 새벽부터 출근한 이유가 있습니다. 뉴욕 증시 산타랠리 속 일제 상승 마감 속보가 떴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최고치를 찍었어요. 보통 새벽 여섯 시에 마감하는데 오늘은 새벽 세 시에 조기 마감했습니다. 이게 왜 엄청난 희소식이냐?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모두 지금 현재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진짜 에스앤피 오백은 전고를 뚫고 최고치를 찍었고, 지금 에스앤피 오백 차트를 보면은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나와가지고 지금 산타랠리를 시작으로 내년 일, 이, 삼월까지 미친 듯이 상승할 수 있는 차트 패턴이 등장했습니다. 진짜 기대해도 좋습니다. 왼쪽에 코스피 차트입니다. Ascending 삼각형 트라이앵글 패턴을 만들었고요. 이거는 이전 고점들을 뚫고 날아간다는 패턴이거든요. 오른쪽에 삼성전자요. 삼성전자랑 코스피랑 차트가 똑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코스피죠. 삼성전자가 코스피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요. 삼성그룹사 전체로 따지면 코스피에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왼쪽 코스피 차트와 오른쪽 삼성전자 차트가 똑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알면 코스피가 보이고, 삼성전자가 망하고 삼성그룹이 망하면요, 대한민국이 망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삼성전자 차트를 봤더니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나왔더라. 여러분들 이거는 내년까지 미친듯이 상승한다는 패턴이에요. 지금 이 올라온 길이만큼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십이월은 절대로 우리 삼성그룹사 계열 종목들을 놓치시면 안 되고, 우리 조방원 섹터 맨 왼쪽이 조선이고요. 조선, 방산, 원전 관련주들 노리셔야 되는 이유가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다 똑같이 삼 개월째 하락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반등이 세게 나올 수 있는 이십일선 구간에 다 와 있어요. 그래서 산타랠리를 시작으로 내년 일, 이, 삼월 불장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지금은 바닥이고 기회를 주는 것이다. 삼성중공업 월봉을 보시면 오일선이 지지하고 있고요.
이번 달 마감을 이전 고점이 삼만 원 근처에서 마감될 확률도 있다는 얘기예요. 빨간색 양봉으로. 그럼 지금은 바닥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금요일 내일 장이 열리면요, 여러분들 꼭 삼성중공업을 보셔야 합니다. 이제 삼성중공업까지 에이아이 팩토리에 들어가게 됐어요. 앞으로 오 년간 에이아이 팩토리 시대가 열리는데 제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 중심에 삼성중공업까지 들어가 버렸다는 얘기예요. 이제 삼성중공업도 자동화 시스템을 합니다. 지금부터 삼성중공업 사만 원 가는 이야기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어떤 한 종목 오늘 방송에서 추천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놓치지 말고 집중해서 지금부터 보세요. 우리 주님들 앞으로 오 년간 실턴 저턴 국내 주식으로 돈을 버시려면은 지금 대한민국 전체가 준비하고 있는 이 에이아이 팩토리의 섹터와 종목들을 아셔야 향후 오 년간 계속해서 돈을 벌 수가 있지, 이걸 모르면 남들 다 수익 날 때 그냥 손가락 빨아야 될 수도 있어요. 에이아이 팩토리라는 게 에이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제어하는 스마트 공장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에이아이 팩토리는요, 전 섹터에 해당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로봇은 말할 것도 없고요. 지금 조선 섹터의 삼성중공업도 자동화 시스템 에이아이 팩토리를 준비하고 있고요. 조선 관련 업종에도 쓰이고요. 지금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모든 대기업들, 그 외에 중소기업들이 준비하고 있는 게 에이아이 팩토리입니다. 그래서 이걸 모르고는 돈을 벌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오늘 방송에서 이거에 관련된 섹터와 종목들을 아시면 향후 오 년간 우리 주님들 시드의 색깔과 지갑의 두께가 달라지실 겁니다. 오늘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급하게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가 비어요. 삼성 에이아이 팩토리 예를 들어보시면은 로봇도 그렇고 반도체 장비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요. 많은 섹터의 종목들이 많이 올랐는데요. 지금 현재 공석인 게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부분입니다. 제가 너무 급해서 이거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 삼성그룹이 묻어서 안 간 종목을 못 봤거든요. 제가 천오백 종목을 다 뒤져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에이아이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 오 년간 흑자에다가 오픈 에이아이 칠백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이고, 더 중요한 거는 번개 차트 월봉 하단에 육십일선에 있다는 겁니다. 이 번개 차트는요, 이 하단에서 단기간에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어요. 정말 어렵게 골랐습니다, 이 종목. 제 방송은 만 명 이상의 주님들이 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이 여러분들 해결이 안 돼요. 한꺼번에 매수세가 몰리면요, 갈 것도 안 가서 제가 고민하다가 하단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오늘 선물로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주님들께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릴게요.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뒤에 기업 분석 해드릴 텐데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주님들 주식은요, 상폐 같은 위험성이 없어야 됩니다. 일단 실적이 좋고요. 삼성 이름값 합니다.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내려면 매수가가 중요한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이에요. 물려도 여러분들 바닥입니다. 제가 어떤 종목이든 꼭대기에서 매수하는 거 비추천합니다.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주분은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오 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이 칠백구십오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이 팔십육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십 점 팔삼 퍼센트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에이아이 육백칠십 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 분석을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육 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오천삼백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이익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알오이가 삼십일 점 팔팔 퍼센트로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알오이 십오 퍼센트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 버핏은 알오이 십오 퍼센트 이상 종목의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세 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기업은요, 노란색 표시가 네 개입니다. 별 네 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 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전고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 나고 위에서 잡으면은 오십 퍼센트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임들 제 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 년간은요, 싫든 좋든 반도체 섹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예요. 최소 이, 삼 년간은 반도체 섹터는 먹거리가 있어요. 까다롭다고 정평이 나 있는 모건 스탠리가 삼성전자를 분석한 게 있습니다. 십칠만 오천 원 간다고 분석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그 이유가 뭐냐? 메모리 슈퍼사이클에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기본적으로 반도체 섹터에서 삼성은 깔고 가셔야죠. 단기적으로 일 년 정도 있다가 이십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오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삼십만 원 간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지금 이천 년도부터 이십오 년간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이 평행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상의 평행 채널 중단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곳을 지지하고 상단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전에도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자꾸 가려고 해요. 그래서 주가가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슈퍼사이클이 오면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슈퍼사이클 꼭 기억하세요. 오늘 제 방송 잘 보셨죠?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섹터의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일 년 하락 후에 백 퍼센트 상승했었고요. 지금 이 일 년의 기간만큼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때처럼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지 않나. 그래서 이 번개 차트가 무서운 거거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라는 게 장점이고요. 일단 안정성이 확보가 되죠. 주식은 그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동전주를 한다거나 이렇게 적자인 기업은 할 수가 없는데 이 기업은 흑자이고요. 거기에 아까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삼성전자 쌍둥이 차트에다가 앞으로 기대가 되는 오픈에이아이 칠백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기업이란 얘기예요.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에이아이 팩토리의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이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번호 육오공사 오오칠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임들께 선물로 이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방송에서는 말할 수 없는 이유를 알려드렸죠. 이 물량이 해결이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주임들도 귀찮고 저도 사실 보내드린 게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 알려드릴 수 있고 주임들도 좋은 종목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라서 귀찮더라도 우리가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오늘 방송 좋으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